그래서 좀 제가 열정을 쏟고 정을 쏟을 수 있었고 잘 따라와 줬습니다, 아이들이.
아니, 그러다가 남편까지 좀 이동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
아니, 결혼을 하셨다고요?
네. 네, 결혼했고요.
저 잠시만.
뒤에 저기 계신 잘생긴 분입니다.
아, 정말요?
동안이죠.
아유, 얘기를 안 주지.
연하 커플 아니에요? 연하죠.
아니, 저는 진짜 솔직하게 자세히 안 봤고요. 그냥 광서초등학교 덩치 큰 6학년인 줄 알았어요. 네. 남학생이 왜 유달리 덩치 큰 친구 있잖아요.
아, 남편분이신 거예요?
네.
와.
아니, 그렇게 해서 아내분의 권유로 예, 그렇게 생활해보는 거 어떻습니까?
아니, 저도 그 전라도 광양 출신인데요. 시골에서 자랐어요.
예.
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이 저도 이제 판소리를 해요. 안 믿기시죠?
아니요, 목소리가 딱. 예.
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 정도. 네. 그래서 저도 그래서 감동을 받아서 이 친구들에게 판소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
근데 아니, 이거는 진짜 어떤 영화 제작자가 이 방송을 본다면 이거는 영화 시나리오입니다, 지금.
아, 학교를 살렸어요.
예.
시작.
그래요.
이 친구들 이렇게 수상 경력도 굉장히 화려하고 또 특성화 학교로도 지정도 됐잖아요.
네.
그러면 그 이후에 좀 학생들이 좀 많이 늘어났을 것 같은데.
맞아.
저도 원래 경기도 광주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이 학교가 가야금도 잘하고 선생님께서도 잘 가르친다는 소문을 듣고 이 학교로 선생님을 통해 전학을 오게 됐어요.
저기 창을 한 20년 하셨습니까? 예. 창을 심하게 연습했나 봐요. 예.
지금 바로 지금 소리를 낼 수 있어요?
그때요 흥보 제비가 부러진 다리가 나오 나에게 공부 힘을 주는데 떴다 보아라 저흐제 비가 둥그렇게 둥그렇게.
여기까지만 네.
예.
여기까지만 네.
예.
잘했어요.
아니, 우리 그 예인이 학생 같은 경우는 그러면 가야금 그 소문을 듣고 전학을 온 거예요.
네.
그러면 지금 몇 명이에요, 전교생이?
56명이요.
그러면 몇 명이 늘어난 겁니까?
5명이요.
많이 늘은 거예요.
아니, 5명이 많이
많이 는 거예요. 많이 늘었어요. 지금 말이죠. 여러분, 여기 스튜디오에요. 이 학교를 지키는 우리 학생들 전교생이 다 나왔습니다. 안녕!
아니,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.
빵빵!
사실 우리가 학교가 없어질 위기에서 우리 가야금부 친구들 덕분에 지금까지 이제 학교를 계속해서 다닐 수 있게 된 거 아닙니까?
그럼요.
근데 이제 그 오늘 아무래도 이제 키워주세요. 이제 우리 가야금의 어떤 우수성을 알리는 시간도 있지만 또 대결입니다.
대결이죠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친구들의 실력을 조금 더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제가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. 이제 제가 먼저 이제 가야금 연주하면 그 장단의 흐름을 타고 그 다음에 이어서 연주할 수 있는지 한번 그렇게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.
즉흥적으로.
네. 그러면
약간 요게. 자, 여러분들도 잘 들어주시고요. 잠시 후에 또 이게 점수로 다 포함이 돼야 됩니다.
자, 보세요.
와. 와. 아, 대단합니다. 정확히 받아서 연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빨라요. 굉장히 빨라졌어요. 와.